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설 연휴가 시작되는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올 설 연휴는 최강 한파가 온다고 하는데요.
이번 연휴 기간에는 눈과 비 소식이 있습니다.
동시에 폭설과 강풍이 더해져서 귀경길도 다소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설 당일에는 강원 영동과 경상권 내륙을 제외한 전라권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대체적으로.
자, 아무쪼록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엑스박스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주에는 이십 개 가까운 타이틀이 발매가 되었는데요. 자, 이 중에 일곱 개의 타이틀이 한국어 지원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좋은 게임들도 상당한데요. 어떤 게임들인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즈 카운터 지엠은 적의 탄환을 종이 한 장 사이로 피하면서 게이지를 충전, 필살 그레이즈 카운터로 단번에 적을 섬멸하는 종스크롤 투디 슈팅 게임입니다. 각 기체는 적탄이 스치는 것으로 카운터 게이지가 쌓이고요. 게이지를 소비하는 것으로 강력한 공격이 발동되는 특이한 시스템을 보여주죠. 때는 이십삼 세기 인류에게 번영을 가져온 가상 공간 네트워크 시스템 에덴이 돌연 외부와의 통신을 단절하고 약 일억 명의 정신이 에덴 안에 남겨지게 됩니다. 사태 해결을 위해서 비밀 방위 조직 세이버즈는 에이전트를 소집하고요. 전투경 공성 프로그램과 함께 에덴의 내부로 보내지게 된다는 스토리죠. 일월 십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참고로 콘솔과 엠에스 스토어 버전은 세이브 호환이 되지 않지만 반대로 엠에스 스토어 버전과 스팀 버전은 세이브 호환이 되는 특이한 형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의 아름다운 일러스트집을 보는 듯한 느낌의 스페이스 포 더 언바운드는 구십 년대 후반 인도네시아 시골 풍경을 픽셀 아트를 통해 한 폭의 아름다운 인생으로 담아낸 어드벤처 게임이죠. 재기 발랄한 고교생인 아트마와 라야를 따라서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자기 자신에 대해 알아가는 여정에 동참해야 하는데요. 갑작스러운 미스터리한 초능력의 출현으로 그들의 존재가 위협받을 때 아트마와 라야는 자신들이 살아온 마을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고 세상의 종말을 마주치면서 서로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조용한 듯 싶지만 역동적인 요소가 많음과 동시에 감동적이라고 하니까 나중에 꼭 즐겨보고 싶네요. 일월 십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토르투가 해적 이야기는 십칠 세기 카리브해를 배경으로 하는 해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해적이 되어서 항해를 하면서 스페인, 네덜란드, 프랑스, 영국 등과의 해상 전투를 통해 승리를 이끌어 성장시켜 나가야 하는 게임이죠. 전투는 턴 기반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이 타는 배와 관련해서는 무기는 물론 선체, 돛대, 심지어 삼백육십 가지 이상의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해상 시뮬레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즐겨볼만 하겠네요. 일월 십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페르소나 쓰리 포터블은 이천구 년 피에스피로 발매되어서 시리즈 최초로 주인공의 성별을 고를 수 있는 시스템으로 화제가 된 작품이죠. 이천십삼 년에는 일본에서 극장판 애니메이션을 개봉하는 등 게임 이외에도 다방면으로 사랑받은 타이틀입니다. 십삼 년 만에 첫 이식 발매되었습니다. 페르소나 포 더 골든은 이천십이 년 피에스 비타로 발매되어서 메타크리틱 점수 구십삼 점을 기록한 페르소나 시리즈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게이머에게 사랑받고 있는 타이틀인데요. 두 개 타이틀 모두 일월 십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각각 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이미 닌텐도 스위치와 피씨로 발매되어서 전 세계적으로 천백만 장 이상이 판매된 헌팅 액션 게임이죠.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게임으로 엑스박스와 윈도우 버전의 경우 cross play도 가능하고요. 확장팩인 선브레이크는 이천이십삼 년 봄에 별도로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일월 이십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사만 팔천사백 원, 육만 육백 원입니다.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자는 콘솔과 피씨로 즐길 수 있습니다. 딥 스페이스 어노멀리는 우주에서 끊임없이 아드레날린을 주입받으면서 외계의 변이체들과 맞서 싸우는 액션 슈팅 게임이죠. 어마어마한 무리의 변이체들과 다른 은하계 종족의 우두머리들, 무시무시한 보스들이 발톱과 이빨을 드러낸 채 우리 은하계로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적들의 약점을 찾아 노련한 전술을 생각해내야 하고 최대한 오래 살아남는 것이 최우선 목표인 게임이죠. 일월 이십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육천삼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주 발매된 한국어 지원 게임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아무래도 페르소나 쓰리, 포와 몬스터 헌터 라이즈가 가장 기대받고 있지만요. 저는 의외로 그레이즈 카운터 지엠과 스페이스 포 더 언바운드가 더 기대가 되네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자, 아무튼 올 설 연휴 더 차도 많이 막히고 한파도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또는 게임 재미있게 즐기시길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